코스닥 지수가 4년 만에 1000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하루 만에 7% 넘게 급등하면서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천스닥 열풍이 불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번엔 좀 다릅니다. 레버리지 상품에 엄청난 자금이 몰리고 있습니다. 2026년 1월 26일 코스닥 지수는 전 거래일 대비 7.09% 상승했습니다. 이는 2004년 코스닥 지수체계 개편 이후 1일 기준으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에요. 기관이 2조 6천억 원을 순매수하며 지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이날 가장 눈에 띄는 움직임은 KODEX 코스닥 150 ETF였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하루 만에 5,906억 원을 순매수했는데요. 이는 국내 ETF 역사상 단일 상품에 쏟아진 최대 규모입니다. 그동안 1위를 지키던 KODEX 레버리지 기록을 단숨에 넘어섰습니다. 왜 갑자기 코스닥에 돈이 몰렸을까요? 코스피가 5,000포인트에 근접하면서 추가 상승 여력이 제한적이라는 판단이 나왔습니다. 반면 상대적으로 소외됐던 코스닥에는 아직 상승 가능성이 남아있다는 기대감이 투자 심리를 자극했습니다. 레버리지 상품의 열기는 더 뜨거웠습니다. KODEX 코스닥 150 레버리지는 전날 23% 상승했고 타이거 코스닥 150 레버리지도 22% 올랐어요. 개인들은 이 상품들에도 2,749억 원을 쏟아부었습니다. 레버리지 ETF란 기초자산의 일간 수익률을 2배 또는 3배로 추종하는 상품입니다. 지수가 10% 오르면 20%나 30%의 수익을 낼 수 있죠. 지렛대의 원리처럼 적은 자금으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다는 점이 매력입니다. 그러나 레버리지는 양날의 검입니다. 상승할 때는 수익이 2배에서 3배가 되지만 하락할 때도 손실이 2배에서 3배로 불어납니다. 방향성을 잘못 예측하면 손실이 무서운 속도로 커지는 구조예요. 더 큰 문제는 음의 복리 효과입니다. 레버리지 ETF는 일간 수익률을 추종하기 때문에 주가가 오르락내리락하는 횡보장에서는 계속 손실이 쌓입니다. 기초지수가 원점으로 돌아와도 레버리지 상품은 마이너스를 기록할 수 있어요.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2025년 1월 아이온큐 3배 레버리지 상품은 하루 만에 117% 폭락하며 상장 폐지됐습니다. 투자금이 문자 그대로 공중분해된 거죠. 예측할 수 없는 변동성이 얼마나 위험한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레버리지 투자 열풍 속에서 색다른 풍경도 펼쳐졌습니다. 금융투자협회 교육 사이트가 마비된 겁니다. 레버리지 상품에 투자하려면 1시간짜리 온라인 교육을 이수해야 하는데 접속자가 급증하면서 서버가 다운됐어요. 레버리지 ETF에 투자하려면 교육 이수 외에도 최초 거래 시 1,000만 원을 증권사에 예탁해야 합니다. 또한 운용 비용도 일반 ETF보다 훨씬 높아요.
TSLL은 연 0.96%, TQQQ는 연 0.84%로 일반 ETF의 4에서 10배 수준입니다. 정치권에서도 코스닥 열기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코스피 5000 특별위원회는 최근 코스닥 3000 가능성을 거론하며 자본시장 활성화 방안을 논의하고 있는데요. 기대감을 더 부채질하는 모습입니다. 전문가들은 레버리지 투자의 원칙을 강조합니다. 첫째, 단기 투자만 하라. 일간 변동률을 추종하기 때문에 장기 보유하면 위험이 커집니다. 둘째, 분할 매수하라. 한 번에 몰빵하면 타이밍에 따라 손실이 크게 달라질 수 있어요. 셋째, 방향성이 확실할 때만 투자하라. 횡보장에서는 계속 손실이 쌓입니다. 넷째, 내가 투자하는 상품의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라. TQQQ나 SOXL 같은 인기 상품이 레버리지인 줄 모르고 투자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겉버스로 불리는 인버스 상품에 대한 관심은 오히려 식고 있습니다. KODEX 200 선물 inverse EX에 대한 개인 순매수액이 1월 초에 1,793억 원에서 최근 511억 원 순매도로 전환됐어요. 시장이 상승장으로 전환되면서 하락 베팅에서 손을 떼는 겁니다. 코스닥 1000포인트 돌파는 반가운 소식이지만 레버리지 투자는 신중해야 합니다. 높은 수익률만큼 높은 위험이 따라오는데요. 복권이 아닌 투자로 접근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